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감자 달걀 스크램블 에그드 별풍 오믈렛입니다. 그 다음에 스팸 김치찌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고, 맛이 이게 제일 궁금한데, 먼저 찌개부터. 이건 진짜 스팸이 들어가면 찌개에, 일단 뜨거울 때 두부 하나 일단 좀 먹어주고요. 네. 삼합으로 갈까요, 오늘은? 네, 용암 삼합. 1층에 용암 두부, 2층에 용암 김치, 2층에 용암 김치, 3층에 용암 스팸을 얹어서 용암 삼합. 경솔했다. 아, 입술 녹을 뻔했어. 샌드위치로 먹겠습니다. 아, 더러워요, 빵타님. 미안합니다. 깔끔하게 입 다물고 먹을게요. 제가 뜨거운 거 잘 먹는 이유가, 여러분, 공기 반, 소리 반, 에? 스킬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잘 물어보시더라고요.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 푸우님 이거 뜨거운 거 어떻게 먹어요? 그 방금 펄펄 끓던 거, 이게 두부 용암인데 이걸 어떻게 먹어요? 자, 잘 보세요. 저의 소리와 입모양 잘 보세요. 사랑하는 우리 블루 회장님께서 이 방송에 119개 별풍선 삥삥. 너무너무 뜨겁습니다. 우리 블루님 알아주시는 겁니까? 119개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별풍, 이 설명 안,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www.5333.com, 뭐 약간 성인 사이트 느낌. 아, 죄송합니다. 우리 120개 별풍선 감사드립니다. 우리 WW님 잘 쓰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우리 W님 또 매니저 드려야지. 채팅 편하게 하세요. 채팅창 관리하지 마세요. 그냥 채팅 편하게 하시라고 드리는 겁니다. 별풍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치즈, 계란, 호박, 감자, 이제 뭐 쪽파, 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와. 아! 아, 트레스 형님이시구나. 아, 네, 형님 감사합니다. 어쩐지 느낌이 약간, 아, 저희 방 열혈이시고요. 큰형님이십니다, 여러분. 아우, 맛있다. 아, 아이디가 안 되셔서. 알겠습니다, 형님. 네, 음식들 제가 직접 한 거예요. 밥이 좋아요? 반찬이 좋아요? 아, 질문 어렵다. 밥 없이 반찬만 먹어봤어요? 밥 없이 반찬만 먹어봤어요? 진짜 맛없어요. 반찬 없이 밥만 먹어봤어요? 진짜 맛없어요. 밥이랑 반찬이랑 같이 먹으면 어때요? 여러분들 말씀대로 졸꿀 맛이잖아요. 밥을 먹고 반찬을 먹으면 어디서 나오는 밸런스야. 블루님 운동 다녀오시지 말입니다. 잘 다녀갔다 오시지 말입니다. 요즘에 아침에 일어나면 하도 그 붐이 일어갖고 태양의 후예인가? 태양의 사자인가? 전 안 보는데 그게 붐이 일어나고 아침에 일어나면 엄마가 아들 일어나갖고 밥 먹지 말이십니다. 엄마 무슨 말이십니까? <laughs> 갑자기 나도 단아까를 써 엄마한테. 어?
우리 엄마도 우리 어머니가 이제 핸드폰 게임 하시거든요. 핸드폰 게임 하다가 옛날 안 되실 때는 아우 쌍! 쌍! 그러셨거든. 쌍을 자주 하셔 우리 엄마가. 욕은 안 하시는데 아우 이런 쌍! 그러시는데 요즘은 게임이 잘 안 되시면 아우 짜증나지 말입니다! 이러면서 진짜로. 하사 유승준님 반갑습니다. 난 좀 이해 안 되는 세계예요. 너무 너무 많은 사람들이 태양의 후예 태양의 후예 하니까 아우 내가 못 보겠더라고. 볼 맛이 안 나. 나는 좀 저평가돼 있는 드라마나 영화 이런 거 좋아해요. 사람들이 좀 잘 안 찾는 그런 거. 그런 거 보고 혼자 감명받는 거 좋아해. 아, 사람들이 왜 이걸 안 보지? 이러면서. 다 먹을 수 있습니까? 아니, 이건 다 못 먹죠. 아, 이번 주에 비빔밥 한번 해야겠다. 비빔밥 먹고 싶다. 아우. 네, 직접 만든 거예요. 아, 국그릇에 아직 밥 이거 많이 남았잖아요. 아, 아시네. 밥 딱 한 숟갈 남았을 때 남은 넣고, 싹. 얼굴 왜 그러냐. 안상강기훈님. 아이디가 도그491, 개님. 아, 우리 개님께서 어떻게 얼굴 지적 감사드립니다. 자기 얼굴이 가평 잣같이 생겼을수록 인터넷에서 얼굴로 존나게 지적함. 네, 세계일보에서 네, 일면 기사에 나왔던 겁니다.
지 얼굴이 가평 잣같이 생겼을수록 손가락질 졸라함. 아! 진격의 블루님이 109개, 네, 개, 뻘, 뻘! 감사드립니다. 잘 쓰겠습니다. 18개와 또 쭈대박님이 하나 잘 쓰겠습니다. 아, 109개랑 18이 이제 개 18이라는 뜻인가? 아! 아이고, 우리 쭈대박이님. 아, 또 99개. 아이고야, 감사드립니다. 꾸꾸꾸꾸개 감사드립니다. 우리 쭈대박이님 하나하나 나눠서 또 소중한 풍선 고마워요. 와. 아, 또 우리 웅이 형님. 아, 형님 또 이렇게 오셔갖고 또 이렇게 소중한 선물 200좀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잘 쓰겠습니다, 형님. 아이고야. 이렇게 먹방 도중에 오늘 또 이렇게 별풍선이 이렇게 터져주네. 확실히 이게 별풍전이라 그런지. 아, 이거 아껴 먹을게. 응? 응. 이건, 아주 효자 메뉴로 재탄생했구나? 어? 왜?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열심히 먹겠습니다, 형님! 우리 트레스 형님께서 세컨 아이디로 들어오셔서 995개를 또 이렇게, 아이고야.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형님. 자, 비빕니다. 아이고, 리액션도 없는 먹방에 이게 웬 난리입니까? 두부 하나 더 넣고 스팸도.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김치 국밥이 되는 거지. 아, 손 한 번 흔들어 달라고요, 형님. 제가 깜빡했습니다.
형님, 형님 사랑합니다, 형님. 트, 레, 스. 형님 감사합니다. 뭐야? 어유 8층아. 8층아 오랜만이다. 어유 우리 8층이 어서 와. 우리 8층이 고맙다 풍선. 저 8층이 군대 간데 형님 저 이제 군대 갑니다 그랬던 친구거든요. 네가 벌써 돌아올 때가 된 건가? 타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층이 어서 와. 우리 트레스 형님 손 흔들어 드리는 거 되게 좋아하셔. 트레스 형님을 위해서 손 모양 인형을 하나 사야겠어. 국물이 좀 적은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겁다고. 뜨거운데 왜 들고 있는 거야? 네 손인데. 생각을 하란 말이야. 아이고야. 뭘 엄청 많이 먹어. 밥 한 공기 먹는 건데. 이게 치즈가 들어가서 이렇게 고소한 맛이 있는구나. 안 매워요. 얼큰한 맛은 있어. 고춧가루 좀 들어가갖고. 궁합이 좋네. 그래? <clears throat> 제가 막판 스퍼트 때는 소통을 잘 못해요. 죄송합니다.
중독성이, 중독성이 지리네. 응? 이렇게 먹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멜론을 하나 딱 먹어줘야 돼. 먹고 난 다음에 바로 먹어줘야 돼. 그러면 이제 지방으로 축적되는 걸 막아주지, 이 아이가. 와, 아름답다. 녹화 <laughs> 여기까지. 뿅!